안녕하세요 여러분. 상담심리사 뽀유예요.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래요. 나르시시스트를 지속적으로 겪어본 사람들은 이런 말들을 쏟아놓죠. 남편은 나를 하녀 취급해요. 그 여자는 내가 돈 내주는 에이티엠 기계인 줄 안다니까요. 나는 엄마의 감정 쓰레기통이에요. 부정적인 말을 마구 해대니 너무 괴로워요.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를 인격적으로 대하지 않고 수단이나 도구로 여기며 착취하기 때문에 이런 하소연이 나올 수밖에 없지요. 그들은 어째서 상대방을 수단과 도구로 삼으며 인격을 무시하는 걸까요? 그건 그들의 마음 중심에 병적인 자기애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병적인 자기애가 뭘까요? 병적인 자기애란 비정상적인 우월감 속에서 자기 자신에게 병적으로 애착하는 걸 뜻해요. 그렇다 보니 그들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으면 견디지를 못하죠. 그들의 병적인 자기애를 이해하기 쉽도록 두 가지의 예를 들어볼게요. 해외여행 중에 공항 면세점에서 쇼핑을 하던 나르시시스트 아내가 있었어요. 그녀는 비행기 탑승을 재촉하는 남편의 손을 뿌리치고 계속 쇼핑을 고집하다가 결국 비행기를 놓쳤죠. 평범한 사람은 이런 상황을 납득하기 어렵지만 병적인 자기애를 지닌 사람에겐 얼마든지 가능한 얘기예요. 건강하지 않은 자기애로 살아가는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게 되어져야만 안정감을 느끼며 자기애를 채울 수 있으니까요. 어떤 나르시시스트 아버지는 경찰이 되고 싶다는 아들에게 의대에 진학하라고 강력히 종용해요. 이 아버지가 건강하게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아들을 그렇게 힘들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병적인 자기애를 채우려다 보니 의사 아들의 후광이 꼭 필요하다고 아우성을 치는 거죠. 보통의 사람들은 불만스러운 부분이 있더라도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소중히 여겨요. 이렇게 자기 자신을 아끼며 사랑하는 마음, 즉 자기애는 건강한 삶을 위해 꼭 필요해요. 그런데 나르시시스트는 병적으로 자기를 사랑한다는 게 문제예요. 다시 말해서 모든 걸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며 자기의 필요와 욕구에 몰입하는 게 문제라는 거죠. 근데 그들은 자기 사랑에 매몰되어 있으면서도 자기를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를 몰라요. 그런 상태로 그냥 사랑에 허기진 가슴을 채우기 위해 누군가로부터 채움받으려고 기를 써요. 즉, 스스로 자기를 사랑해주지 못하고 상대방의 관심과 지지를 통해 자신이 괜찮은 존재라는 걸 확인하며 자기애를 채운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그들 주변엔 그들을 만족시켜줄 누군가가 반드시 필요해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나르시시스트는 그들만의 특이한 관계 패턴을 형성해요. 그 패턴에 대해 설명해 볼게요.
나르시시스트는 자기의 필요를 채워줄 것 같은 대상을 발견하면 마구 띄워주며 다가가요. 그렇게 이상화시키면서 상대의 인정이나 칭찬, 돈이나 권력의 후광처럼 자기가 원하는 걸 얻어내죠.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게 있으면 스스로 그 필요를 채우려고 노력해요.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는 자기의 필요를 상대방으로부터 얻어내려 해요. 그렇게 원하는 걸 얻고 나면 상대방에 대해 시들해져서는 그동안 너무 좋네, 정말 잘하네 하면서 띄워줬던 것들을 깎아내리면서 상대를 평가절하시켜버리죠. 그리고 상대와 거리를 두고 단절로 가요. 그러다가 누구와도 안정적인 관계를 맺지 못하는 그들은 불안함에 또다시 그 상대에게 손을 내밀죠. 이런 식으로 다가왔다 멀어지는 패턴을 반복하면서 상대방을 착취해요. 나르시시스트가 이런 관계 패턴을 반복하는 이유가 뭘까요? 상대방을 볼펜과 같은 도구나 수단으로 보기 때문이죠. 당신이 늘 사용하는 영 점 칠 밀리미터 볼펜이 있다고 쳐요. 그런데 어느 날 그 볼펜보다 더 부드럽고 깔끔하게 써지는 영 점 오 밀리미터 볼펜을 발견한다면 어떨까요? 즉시 볼펜을 바꾸겠죠. 쓰던 볼펜을 버린다고 미안해하거나 불편한 마음을 갖지는 않겠지요. 나르시시스트에겐 상대방이 마치 볼펜 같은 거예요. 그러니 필요할 땐 꺼내 쓰고 필요 없을 땐 한쪽으로 치워버리면 그뿐이죠. 그래서 반짝거리는 새로운 액세서리처럼 느껴지는 어떤 여자가 나타나면 아내를 헌신짝처럼 버렸다가 그 연인이 싫증나면 아무렇지도 않게 아내를 다시 찾죠. 그저 서랍에 처박아뒀던 볼펜을 다시 꺼내듯 그렇게요. 이제까지 살펴본 것처럼 나르시시스트는 모든 게 자기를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해요. 타인은 자기를 위해 존재해야 하고 타인을 통해서 자기가 세상에서 인정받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들 입장에서 내가 중심이 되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 필요 없다 싶으면 버렸다가 필요를 느끼면 다시 다가가는 패턴을 반복해도 이상할 게 전혀 없죠. 나르시시스트가 이런 심리 속에 살아가니 당신이 나한테 어떻게 이래? 내가 당신에게 이것밖에 안 되는 존재야? 이렇게 절규해도 해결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 그들에게 답을 구하지 말고 여러분이 어떻게 할 것인지 지혜롭게 판단하시길요. 상담심리사 뽀유였습니다.